어려움이라고 해봤자 이게 보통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또 뭐 매우 어려움인가 그게 있고 영웅이 있고, 그러니까 난이도 4단계 중에 그나마 굉장히 쉬운 편이에요. 근데 이것 봐봐, 보스가 안 뒤져.
他のエージェントから推薦を受けました。
다 같은 사람인데 보스는 총을 막 몇백 발을 맞아야 죽어요.
ローグのスナイパータレットを 検知。
아, 이게 말이 되냐고.
ローグのローグエージェントを検知。ローグのリストアラーハイブを検知。ローグのファインダーファイヤーフライを検知。
으이씨.
スティンガーハイブを検知。ローグのアーティレリータレットを検知。
그러면서 우리는 한 방만 맞으면 죽어. 일반 FPS 같이. <laughs> 이게 무슨, 아, 이게 그러니까 그냥 장르가 이런 장르냐 아니냐라고 할 수도 있는데 안 그래요. 예. 원래 RPG라는 게임도 적들이 몬스터니까 그렇게
銃の改造を検知。
여러 방 맞아야 죽는 거지. 원래 RPG도 논리에 맞춰서 만든 장르예요. 원래 RPG라는 것도 논리가 하나도 안 맞잖아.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게 뭐야? 같은 사람인데 이게 뭐야? 아, 이게 뭐냐고. 이거 봐봐. 총알을 막 100방을 맞아도 안 죽어.
速やかな医療処 置が必要です。
100방을 맞아도. 같은 사람인데. 이게 말이 돼요, 이게?
行動不 能です。
아니, 그러니까 이 게임을 이렇게 무식하게 만드는 새끼들이 어딨어, 현대물을.
ドローンを検
그러니까 이게 RPG 장르니까 그렇다고 해도 이게 그럼 애초에 이런 장르는 RPG를 만들면 안 되지. 그냥 아예 초인물로 만들었어야지. 아예 이능 배틀로 만들면은 그게 말이 되죠. 이게 뭐야? 아, 도대체 뭐 무슨 설비를 갖고 있길래 저런 식으로 나는 한 방에 죽고, 어?
生体反応ゼロ。
아, 적들은 총알을 뭐 1000발을 맞아도 안 죽어요. 사람인데. 응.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나같이 이게 게임의 논리를 따지는 사람들은 이걸 잘 못한, 이런 게임을 못한다니까. 그러니까 어려워서 싫은 게 아니야. 어려워서 싫은 게 아니야. 논리가 안 맞잖아 지금. 그러니까 몬스터 헌터 이런 게임은 더 어렵죠. 더 어려운데도 그냥 재밌게 했어요. 근데 이거 봐봐. 이렇게 보면 이거 뭐 옷이라던가 모자라던가 장비라던가 전부 다 완전히 그냥 극 리얼리티로 만들었잖아. 물론 내가 레벨이 낮아서 그런 것도 있지. 내가 이거 전반적으로 아직 템이 허접하고 레벨이 낮아서 그런 것도 있는데, 아, 그렇다고 쳐도 이거 좀 이상해 게임이.
敵コントロールポイントを 特定。
난이도도 봐봐. 난이도도 이게 지금 월드 레벨이 높지도 않아요. 그냥 어려움이야. 이게 4단계 중에 2단계 지금 난이도로 해놓은 거라고.
エージェントが助けを求めています。
이게 뭐야 이게 게임이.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만들었어 게임을. 아, 나 좀 이해가 안 가. 나 디비전 1 때도 이해가 안 갔지만 이게 2 때도 이해가 안 가 진짜. 아, 적당히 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그니까 뭐, 아니 패턴을 어렵게 만들든가 아니면은 차라리 패턴을 어렵게 만들든가.
味方戦 闘
이게 뭐냐고. 그냥 존나 무식하게 그냥 피만 존나 많아. 그냥 이런 일반적인 인간형 몹인데. 그러면은 보세요. 그럼 아니 애초에 그러면 저 새끼들 막 은폐은폐 동작을 하잖아. 그 적 보스들이 은폐은폐를 왜 해? 아니 왜 해요? 그냥 자기 그냥 몸빵으로 피통으로 밀고 들어와갖고 다 갈아 죽여버리면 되는데 총알로. 봐봐. 은폐은폐를 왜 하냐고. 아니, 봐봐. 은폐은폐를 왜 해요? 할 필요가 없는데. 뭐 병신이야 이 새끼들은? 뭐 봐봐.
ローグエージェントを配置。
이게 뭐야 이게 게임이.
備品室へのアクセス解除。
어? 게임의 논리가 하나도 안 맞잖아. 아무리 PVE라도 그렇지.
付近に味方戦闘員を検知。
아니 최소한 PVE 뭐 쟤네들 병신들이에요 전부 다? 사람인데? 아니 사람인데 총알을 저렇게 맞아도 안 뒤지면은 저거는 씨발 헐크보다 더 센 거지. 저거는 슈퍼맨보다 더 센 거지. 어? 사람인데 저런 보스들이 막 필드에서 막 나오는데 외형적으로 아무 임팩트가 없는 거야. 그냥 사람인데 피통만 노란색이고. 어. 아, 뭐, 아니, 무슨 뭐, 피부가 철갑이에요. 무슨 뭐? 콜로서스야, 뭐, 어? 저게? 아, 뭐, 되는 저기를 해야지, 설정을. 이런 식으로 게임을 왜 기획을 하냐고. 그리고 다시 이런 게임을 2까지 만들었다는 게 참, 씨발. 그 1, 2 다 산 나도 내가 할 말은 아닌데. 야, 이게 뭐 2도 아니고, 솔직히 1하고 크게 바뀐 것도 없어. 야, 인터페이스하고 이거 아이템 분류랑 똑같아. 그냥, 어. 나는 그래서 2에서 좀 총기 타격감이랑 이런 게 좀 개선이 됐다고 해서 샀는데, 개선이 되면 뭐해. 총알을 씨발 1000발을 맞아도 안 죽는데. 어? 아, 몬스터 헌터 같은 경우는 원래 그런 게임이잖아. 몬스터잖아, 몬스터. 걔들은 존내 크잖아요, 공룡처럼.
味方戦闘員検知。
이게 뭐야. 아니 왜 이런 현대물을 갖다가 이렇게 RPG 장르로 만들고, 심지어 일반 어떤 RPG보다도, 어떤 액션 RPG보다도 보스가 피통이 더 많은 게임을 만드냐고. 왜 현대물을 갖다가.
이해가 안 가네 이거. 아, 적당히 해야 될 거 아니야. 적당히 그냥. 어? 적당히. 어? 아, 디아블로보다 더 심해. 디아블로보다. 아, 뭐 씨발 뭐 저거 여기 뭐 적들은 다 사람처럼 생겼는데 뭐 다 디아블로 뭐 악마보다 대악마보다 더 세요. 저렇게 많은 몹들이. 어? 디아블로 이거 뭐, 무슨 이거 고획 몇 단계 올려놓은 것보다 더 세잖아 지금 애들이. 말이 되냐고요 이게. 아, 왜 이런 식으로 게임을 디자인을 해? 적당히 해야지 적당히. 응? 아니 봐봐요. 지금 이게 보호장구가 있잖아. 보호장구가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만약에 뭐 무릎 보호대 까고 이쪽 보호대 까고 그리고 이쪽 보호대 깠으면은 이쪽에만 데미지가 좀 많이 차고 이런 식으로 해도 되는 거고, 아니면은 물론 이제 2에서 생긴 게 이 방어구부터 떨고 벗겨내는 그 시스템이 생겨갖고 어느 정도 논리성은 만들었는데, 그렇다고 쳐도 이거 피통이 너무 많잖아요. 이거 말이 되냐고 이게. 그러니까 이 게임을 말이 되게 하고 싶으면은 제일 낮은 난이도로 솔플만 해야 되는 거야. 개판이라니까 게임이 이거 완전히. 아, 그러면 씨발 서로 마주보고 총질을 하게 만들든가, 어? 어? 서로 마주보고 총질을 하게 만들든가. 이것 나는 씨발 리얼 FPS처럼 한 방에 뒤진다니까요? 나는 리얼 FPS처럼. 아, 왜 이 게임을 이딴 식으로 만들어?